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사범대학 체육교육과 이호학번 최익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이호학번 연극학부 육십육 기 최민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열린전공학부 인문 이호학번 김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린전공학부 이호학번 김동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생활에는 공부뿐만 아니라 세특이나 수행평가 준비와 같이 소- 소소한 부분도 꼼꼼히 챙겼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고등학교 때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보려고 하는 학생이었는데요. 이제 뭐 역할을 맡는 그런 일들뿐만 아니라 교과 관련 활동들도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어, 저는 솔직히 말해서 공부를 썩 잘하는 학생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학교 활동에 있어서 빠지지 않고 다 꼬박꼬박 참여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과 두루두루 어울려 지내는 학생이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고등학교 시절에 이제 보통 다 반장 같은 걸 좀 많이 했어가지고 리더십도 좋았던 학생이고, 이제 제가 또 운동을 좀 잘했어서 이제 다른 학교에서도 좀 운동으로 유명한 학생이었습니다.
네, 저는 동국대학교 입학을 하기 위해서 자기주도적인 학습 태도를 기르려고 노력을 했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영어 교과 시간 이후에 해당 교과 시간에 배운 단어들을 위주로 이제 반의어나 유의어를 찾아서 직접 수업 저널에 기록을 하기도 하고, 또 수학 교과 시간이 끝나고 나서는 그 해당 풀이 방법뿐만 아니라 또 다른 풀이에는 무엇이 있는지를 스스로 탐구해서 익혀보려고 했던 노력을 했었습니다.
네, 저는 사실 고등학교 올라오기 전까지는 공부에 대해 매우 진지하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고등학교 처음 일 학년 때 진학하자마자 그 같은 반 친구가 열심히 공부를 하는 모습과 또는 수행평가 같이 꼼꼼히 챙기는 모습을 보며 저도 자극을 받고 같이 열심히 했던 게 좋은 꿀팁이 된 것 같습니다.
저희 학과 자체가 실기 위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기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제 스스로가 부족한 점을 좀 더 잘 찾아내고 그거를 보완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제 실기 전형으로 들어왔는데 저희 과가 출결이랑 이제 이런 기록들을 많이 봐가지고 저도 일단 고등학교 다닐 때 최대한 안 빠지고 이제 무단지각 이런 거 없게 신경 썼고 그렇게 이제 저는 정석으로 잘 다닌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고등학교 생활 동안 가- 경찰관이라는 직업을 꿈꾸면서 생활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동국대학교를 일지망 학교로 늘 마음에 두고 학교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학교의 자율전공보다 동국대학교의 열린전공학부에 입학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자연스럽게 동국대학교를 일지망으로 두고 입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가족분들 중에서도 동국대 출신 분들이 좀 있으셔서 그 동국대와 관련된 얘기를 지나가면서 좀 많이 들었었는데, 이제 고등학생이 되면서 이제 좀 더 동국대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확고하게 들었고, 동국대의 위치 자체도 서울에 있으면서 교통편도 매우 좋기 때문에 동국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저는 일단 연극영화과 하면 유명한 대학교 중에 동국대학교라는 이름이 저도 모르게 왠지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했었다가 일단 동국대학교에 뭐 매체, 연극, 뮤지컬 할 거 없이 유명하신 선배님들도 너무 많아서 그래서 자연스럽게 동국대학교를 생각하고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어, 체육 교사가 꿈이었는데 이제 저, 저도 잘 모르던 시절에 이제 좀 좋은 학교 가고 싶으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체육교육과 하면 유명한 데가 어디냐, 좀 힘든 데가 어디냐 실기로 했는데 이제 저희 동국대 체육교육과가 가장 힘들다라고 나와서 한번 도전적인 정신으로 갖고 한번 지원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어릴 때 운동선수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좀 사정이 있어서 그만두고 제가 이제 체육교사로 이제 직업을 삼고 싶어서 이제 이 과를 지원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연기를 시작하기 이전에는 어, 명확하게 생각하던 꿈이 없었는데요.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겨울 때 한 드라마를 보게 됐는데 그 드라마에서 연기하는 주인공 배우님께서 너무 감명 깊은 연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아, 나도 나중에 저런 연기를 하고 싶다. 사람들에게 감명을, 감, 사람들이 감명 깊게 볼 수 있는 연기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게 돼서 그런 이유 때문에 연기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고등학생 때 삼 년 동안 경찰관이라는 직업을 꿈꾸면서 학교 생활을 했었는데요. 이제 그러던 중 문득 내가 진짜 경찰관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싶은 건지 아니면 공공의 안전을 지키는 역할을 하고 싶은 건지에 대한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학문적으로 좀 탐구를 해보면서 내가 진짜 갖고 싶은 진로가 무엇인지 알고 싶어져서 열린전공학부에 입학해가지고 일 년 동안 학문적인 탐구를 통해 공공의 안전을 지키는 일이 어떤 게 있는지 더 알아보고자 열린전공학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고등학교 삼 년 동안 공대를 희망하면서 대학 입시를 준비했었는데 그 삼 년이라는 시간이 생각보다 짧다고 느껴졌고 정말 공대를 제가 희망하는 건지 확신도 안 들어서 마음속으로는 이제 대학교 수업을 조금씩 듣고 이제 과를 선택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동국대학교에서도 신설학과로 열린전공학부라는 학과가 생겨서 저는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열린전공학부는 한마디로 하면 자신의 지도를 만들 수 있는 학과입니다. 정해져 있는 길이 아닌 자신만의 새로운 길을 창조해서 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그렇게 한마디로 정의하고 싶습니다.
저희 연극학부는 한마디로 어, 스스로를 깨울 수 있는 학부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음, 수업, 전공 수업 내에서 스스로를 많이 깨울 수 있는 행동이나 뭐 활동 같은 걸 많이 하면서 뭔가 속마음에 억누르고 있던 감정이나 그런 것들을 많이 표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어, 열린전공학부는 한마디로 무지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지개에도 여러 가지 색깔이 있듯이 열린전공학부에서도 다양한 전공을 희망하는 학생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양한 학생들과 얘기를 쉽게 할 수 있고 접해보면서 또 저의 그 전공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체육교육과는 이제 올바른 체육교육인의 정신을 이끌 수 있는 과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희 체육교육과는 다른 교과들이랑 좀 다르게 교육도 공부해야 되고 이제 운동 같은 체육도 공부해야 되는데 그 두 가지를 이제 하려면 선택과 집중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그 정신을 이끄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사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생각해 왔던 건데 의료기기 쪽에 이제 최근에 다시 관심이 생기게 되어서 저는 의료기기 쪽에 지금 관심이 생겼습니다.
네, 저는 이제 열린전공학부에서 일 년 동안 다양한 분야를 탐색하면서 감사원이라는 직업에 관심이 생겼는데요. 이제 삼 년 동안 꿈꿔왔던 경찰관이 아닌 다른 직업이 새롭게 제 마음속에 들어와서 감사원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고 탐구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과는 입시를 할 때 연기과랑 뮤지컬과로 나뉘어서 입시를 하게 되는데요. 저는 뮤지컬과로 들어왔고, 그래서 뮤지컬에 지금 가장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저는 이제 나중에 체육교사를 위해서 지금 교직에 좀 관심이 있는데요. 어차피 나중에 저희가 사 학년 때 실습을 나가야 되는데 그거 때문에 지금 이제 교직을 좀 신경 쓰려고 하고 있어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 연극학부는 어, 입시 자체도 실기로 들어오다 보니까 전공 자체도 실기 위주의 수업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뭐 암기 위주보다는 뭐 연극 대사를 준비해 가거나 아니면은 친구들끼리 조를 짜서 합동해서 연기한 장면을 보여주거나 하는 그런 실기 시험 자체가 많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비교적 연기를 희망하는 학생들이 더 재밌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다들 우르르 몰려다니고 우르르 친해져서 우르르 함께하고 이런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정말 심심할 틈이 없는 그런 학과입니다.
일단 저희 학과는 가장 큰 장점이 자유와 선택의 기회가 일 년 동안 주어진다는 것인데요. 저희 학부에서는 일 년 동안 여러 학문을 탐구해보고 자신의 진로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 과가 소속감이 끈끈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저도 입학할 때는 일 년만 보고 안 볼 사이라서 많이 못 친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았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학교 생활을 하면서 서로 진로에 대한 고민도 많이 나누고 전공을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그런 깊은 고민을 함께 나누다 보니까 엄청 끈끈하고 소중한 유대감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유대감 쪽에서 좀 덧붙이자면 저희가 구체적으로 열전 라운지라고 그 열린 전공 학생들만 모여서 그 시, 공강 시간에 쉬거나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그곳에서 이제 다양한 전공의 학생들과 얘기를 나누며 편하게 쉴 수 있고, 또한 저희 열린 전공 학생들끼리만 들을 수 있는 그 창의혁신 교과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그곳에서 이제 다양한 학생들과 팀플을 통해서 좀 더 친해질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저희 체육교육과를 지원하는 사람들은 보통 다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일 건데 이제 저희가 실기 지도법들 좀 많은데 이제 그런 것들 동기들이나 선배들 같이 들으면 되게 재밌기도 하고요. 일단 저희 학교 실기가 제일 어려운 수준에 있어서 이제 들어오면 아무래도 그 가슴에 좀 자부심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 전공 박람회라고 일, 일 학기, 이 학기 이렇게 나눠서 진행을 했는데요. 어, 진행 방식은 일 학기에는 다양한 학과의 부스들이 그 건-, 학교 건물에 이제 설치돼서 학생들이 직접 찾아가서 이제 선배들에게 상담을 받는 방식으로 진행됐고요. 이 학기에는 저희 아까 말씀드린 열전 라운지에서 학과의 교수님과 선배분 한 분이 오셔서 이제 직접 설명을 하고 학생들에게 질문을 받고 이런 식으로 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네, 그 일 학기 때 진행됐던 전공 박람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선택할 수 있는 총 서른일곱 개 학과에서 모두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이제 상담존이랑 검사존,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강존, 이렇게 세 가지 존으로 운영을 했습니다. 상담존에서는 전공 상, 전공 교수님이나 아니면 전공 멘토 선배님들과 상담을 진행할 수 있었는데, 저도 제가 희망하는 경찰행정학부 부스에 가서 경찰행정학부 선배님들과의 상담을 통해 진로를 조금 더 명확히 할 수 있어서 전공 결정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저희가 이제 체육교육 개론이나 이제 교생 나가기 전에 이제 저희 학교 다니면서 듣는 수업들이 있는데 그런 것에서 저희가 교- 아예 수업 자체를 수업 시연을 합니다. 아예 저희가 고등학교나 중학교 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교수님들이 수업 시연하는 걸로 이제 시험을 보고 그렇게 평가를 하고 나중에 저희가 중등학교를 가서 그렇게 실습을 합니다.
어, 저희 학과 자체는 수업 자체에서는 공연 같은 걸 따로 올리진 않는데 저희 학기마다 필수 과정 중에 하나가 프로덕션 제작 실습이라고 정기 공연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음, 삼, 사 학년이 주로 주인공이나 배역을 맡아서 공연을 하는데 이 뒤에 일, 이 학년들이 스텝이나 아니면 앙상블 아니면 이제 삼, 사 학년들의 수가 조금 부족하거나 하면 배역으로도 똑같이 들어가서 정기 공연을 올려요. 그래서 배역을 정하는 것은 오디션을 통해서 배역을 정하고요. 학기마다 네 번의 공연을 총 올립니다. 연극 두 번, 뮤지컬 두 번 해서.
저희 열린전공학부는 일단 이번 작년 정도쯤에 이제 새로 생기게 되어서 소모임 체계가 아직 잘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대표적으로 축구 소모임으로 오픈사이드라고 오프사이드를 변형시켜서 오픈사이드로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남학생들도 많다 보니 축구 소모임이 조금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축구 소모임 외에도 카페 탐방 소모임이라고 카페를 좋아하는 친구들끼리 카페 탐방을 하는 소모임이 있고요. 또 이제 저희가 다전공이 필수인 학과이다 보니까 연계 전공 설계하는 동아리도 지금 현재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활발히 운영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열린전공학부의 불교 동아리인 무념무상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과는 이제 체육과답게 좀 축구, 농구, 배구, 배드민턴 이렇게 네 가지로 해서 이제 인당 최대 두 개씩 그렇게 해서 이제 소모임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연극학부로 다 같이 묶이는 거기 때문에 딱히 연출 전공과 연기 전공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번 정기 공연 때 연출 전공임에도 뮤지컬 공연에 앙상블로 들어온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전공의 차이 말고는 따로 구분되는 게 없습니다.
저는 이제 일 년 동안 공공의 안전을 탐색하는 거에 몰두를 해서 학교 생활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경찰행정학부가 공공의 안전을 지키는 일을 가장 많이 배울 수 있는 학부라고 생각이 들었고, 또 제 적성에 가장 잘 맞는 학부인 것 같아서 경찰행정학부로 전공을 결정했습니다.
어, 우선 열린전공학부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공대라는 것이 저에게 맞는 적성인지 궁금하기도 했고, 일 학년 때 수업을 들으면서 나름대로 이제 공대 수업이 맞는다는 걸 느끼게 되었고, 어, 요즘에는 의료기기에 관심이 생기게 되어서 의료기기에 사용되는 반도체 기술, 에이아이 기술을 다룰 수 있는 전자전기공학부에 입학하기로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일 학년 때 전공을 선택하지 못하게 되면은 이제 한 개 학기까지는 유예 기간이 주어집니다. 근데 만약에 한 개 학기 때까지도 전공을 선택하지 못하면 학사운영실에서 강제로 이미 배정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어, 저는 우선 사실 학교 생활을 먼저 좀 즐겨보자라는 생각에 아직 깊게 생각은 해보지 않았는데요. 아무래도 매체 연극 뮤지컬로 따지자면 제가 뮤지컬을 굉장히 좋아하고 제일 관심 있어 하는 분야 중 하나라서 나중에 제가 꼭 가고 싶은 분야 중에 하나는 뮤지컬입니다.
혹시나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하지만 일단 지금은 제가 이제 교사를 위해서 지금 교직이라던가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지금부터 좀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체육교육과 선배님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보통 이제 체육교사 말고도 대기업 같은 그런 데도 진출하시기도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국가대표 진천 선수촌에도 제가 이제 코치로 가신 분을 몇몇 알고 계십니다.
어, 저희 학교는 실기자 전형 말고도 특기자 전형이라고 이미 외부에서 활동을 하던 사람이 입시를 보고 들어올 수 있는 전형도 있어가지고 어, 꼭 학교에 들어와서 외부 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외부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 학교에 입학을 하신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저희 동기나 이제 일, 이 학년, 그 한 학년, 두 학년 선배님들 중에서도 외부 활동하시고 소속사 들어가, 들어가 계신 선배님들, 동기들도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진로를 아직 찾지 못했거나 아니면 이, 가고 싶은 전공이 있지만 확신치 못할 때, 그럴 때 열린전공학부를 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이제 꼭 동국대학교에서 만나서 저랑 같이 밥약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 많이 모아두겠습니다.
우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열린전공학부를 그래도 합격을 하셨거나 희망하는 분들이실 텐데 어, 걱정 반 설렘 반이 있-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그랬었는데 그래도 그 걱정은 잠시 미뤄두고 남은 기간 고등학교 친구들과 즐거운 추억 남기고 이제 수험생 분들은 조금이나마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국의 모든 연기 입시생분들 정말 존경스럽고 정말 응원하고 있고요. 어, 연극학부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연출 전공, 연기 전공 할 거 없이 정말 희곡 작품 자체를 많이 읽고 많이 분석하고 많이 좋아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걸 하나의 입시라고만 생각하시지 말고 정말 무대 자체, 연기 자체를 사랑하시고 좋아하시면서 하다 보면 언젠간 길이 열리고 즐겨 할 수 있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저희 후배로 만나고 싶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항상 운동하면서 부상 같은 걸 좀 발목 잡았던 적이 있는데 이제 이런 운동할 때랑 부상 관리 같은 거 꼭 잘 하셔야 되고, 가장 좀 중요하다고 생각 드는 게 제가 저도 그랬듯이 이제 일상생활에 있어서 이제 내가 이 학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얼마만큼 다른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동국대학교로 오세요.
오세요.
<laughs>